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몽상화상 법어 양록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비진심, 비진심, 벌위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발자인데 이렇게 벌로 되어 있는 게 상당히 이제 표기법의 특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 점이 하나가 있는 이 입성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리을과 이렇게 히읗처럼 생긴 이제 이응 위에 한일자가 되어 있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의 표기는 보통 이제 니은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 니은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 이 글자가 입성으로 변할 때 이렇게 리을과 이런 이제 이 위에 한일자의 이응자 이 표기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표기법이 이 발에서 벌, 벌로 표기가 되어 있는 거죠. 이런 글자가 좀 이제 찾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작품을 보면은 쉽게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요. 이 벌위라라고 되어 있고요. 오, 쇽, 이 지금은 주인데 여기서는 저 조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쇽, 초, 작, 한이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제 이거를 이제 그 당시에 이제 풀이를 한 겁니다. 그래서 진실, 이렇게 진실에서 실자가 이제 시옷자가 두 개죠. 그리고 아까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 실자도 이렇게 입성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실, 시옷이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고요. 어, 마사메, 이제 마음을 이제 이렇게 마사메라고 표현해놨죠. 그래서 이제 이 아무래도 이제 후대의 표기법이 되면은 이제 뒤에 있는 미음이 밑으로 내려와서 이제 종성으로 표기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표기법을 이제 변화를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오, 진실 마사메, 진실 마사메, 의심을, 의심말이죠. 의심말, 이 벌하논디, 벌하논디라고 되어 있습니다. 발하나, 발하논디가 아니라 벌하논디, 아니 이렇게 벌하논디 아니라 이렇게 진실 마음의 의심을 이렇게 벌하논디 아니라, 그러니까 진실 마음에서 의심을 이렇게 바라는 게 아니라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짓와 이렇게 지도와 개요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조자를 그렇게 표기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꾸며놓은 거, 꾸며내고 이렇게 지어낸 거를 이렇게 이제 지도와 개요매라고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지을 주인데 이런 이제 의미겠죠. 이제 지도와 개요매 속 속자인데 쇼칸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도 입성입니다. 그래서 기역이니까 이 진실 진실 마삼에 의심할 의심할 벌하는디 아니라 지도와 개요매 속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진실 마음에 이제 의심을 이렇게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꾸며 꾸며 꾸미고 이렇게 지어내서 꾸며내는 거에 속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고로 시고로 이렇게 시고로 고로 혼, 지금은 이제 잠길 침인데 이렇게 띠임으로 되어 있는 게 표기법이 특징이죠. 이렇게 띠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무래도 이제 이런 이 디귿의 발음, 디귿의 이제 짱디귿의 발음들이 이 치읓으로 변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 혼띠임, 이 도인데 이렇게 띠오로 되어 있지요. 도, 교, 거, 이, 도거이, 뾰거이, 개, 개입, 개, 입 아니면 또 십으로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입, 이 작득 하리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고로 혼띠임, 또 교거, 어, 이, 이 개입 작득하리라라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일월세라고 되어 있죠. 일월세 자오롬과 자오롬과 해서 지금은 이제 졸음인데 이렇게 자오롬, 자오롬과 이 잡념괴, 잡념이 다 마삼에 마음에 들어 으뜸이 다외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럴새 이 자, 자오롬과 잡념께 다 마삼에 들어 마음에 들어 으뜸이 으뜸이 다외리라 라고 되어 있고요. 어, 보통 이제 단어들이 이제 이렇게 종성으로 발음될 것들이 초성으로 가서 이렇게 이제 표기가 된 것들이 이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실담의 그런 발음의 법칙들, 또 표기 법칙들을 또 여기 훈민정음의 이런 초창기 기록에서도 이제 엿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이제 그런 이제 변화의 법칙들을 다른 이제 문자의 책에서도 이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문자를 공부하다 보면은 그 규칙들을 또 다른 문자에도 적용 적용시킬 수 있다는 그런 원리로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 다음에 이제 갱입니다. 그래서 갱, 요, 이 요자가 상당히 좀 독특하죠. 이, 이, 이렇게 한일자를 꺼놓고 이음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어, 밑에는 이제 이 순경음의 표시가 되어 있고요. 이 좌인데 좌로 되어 있죠. 좌, 득, 단, 정, 하리라, 호리라라고 되어 있죠. 갱, 요, 좌, 좌, 득, 단정, 하리라, 호리라 라고 되어 있고요. 이 다시 모대, 여기 위에 이제 반드시 요가 이 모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 모대는 이제 반드시라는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다시 모대 안조대, 반드시 안조대라는 의미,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요. 다시 모대 안조대, 단정이, 이렇게 단정이 호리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